청주 중부명성교회 송석홍 목사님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인생에 되는 일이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면 기적이 일어난다고 간증하십니다. 그 놀라운 이야기 들어보세요. 대학 삼 학년 때 알오티씨 학생 군사교육단에 입단했다. 사 학년이 되어 육군 본부 검열을 받는데 이십만 원 정도의 검사비를 이 주 뒤 내야 했다. 당장 내 수중에 돈이 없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새벽 예배를 작정기도로 드리기로 했다. 하나님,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십만 원이 필요합니다. 저를 도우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에요. 절박하게 간청기도를 드렸다. 내가 그 기도를 시작하는 월요일 새벽부터 담임 목사님은 시골 교회로 자비량 부흥회를 인도하러 떠나셨다. 나는 매일 울먹이며 하나님 아버지께 졸랐다. 토요일 오전 부흥회에 다녀오신 목사님이 자전거를 타고 급하게 내 자취방으로 찾아오셨다. 그리고는 봉투를 전해주셨다. 사연은 이렇다. 시골 교회가 교인도 재정도 부족해 목사님은 처음부터 사례비를 안 받겠다고 선포하셨단다. 그럼에도 은혜 받은 성도들이 작은 사례라도 드리고 싶어 주었지만 되돌려 주기를 세 번이나 반복하셨다. 그런데 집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목사님이 탄 버스가 출발하자 회계 집사님이 버스 창문으로 봉투를 던져 할 수 없이 차 바닥에 떨어진 봉투를 주었는데 그 순간 그 봉투 위에 내 얼굴이 선명하게 뜨더라는 것이다. 아, 이 봉투의 임자는 송군이구나. 이 생각에 집에 도착하자마자 내게 그 봉투를 전해주러 오셨다는 것이다. 봉투를 열어보니 이십만 원, 내가 한 주일 동안 기도한 금액이 들어있었다. 나는 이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늘 나와 함께 하시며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 대학 일 학년 겨울 어느 날 교회에서 황두연 목사님을 모시고 부흥회가 열렸다. 집회는 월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새벽까지 하루 세 번씩 열렸다. 금요일 저녁 집회를 마치고 모든 교인들은 집으로 돌아갔지만 나는 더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 교회에 남았다. 밤 열한 시 나 혼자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싶다며 간절한 기도를 시작했다. 한 시간 정도 지났을까 갑자기 내 속에 숨어있던 죄들이 생각나 회개 기도가 터졌다. 사실 이제까지 제사 안 모신다고 아버지에게 집에서 쫓겨나 고아처럼 살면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왔기에 내게는 죄가 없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성령의 밝은 조명이 비춰지니 작은 죄까지 낱낱이 보였다. 통곡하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뿌려 정결하게 씻어달라고 간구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드리니 구원의 확신이 생겨 기쁨의 감사기도를 드렸다. 그때였다. 기도하는 내 앞에 예수님의 환상이 나타났다. 예수님은 내 머리에 안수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아들이며 내 종이다. 장차 너는 영혼을 추수하는 일꾼이 될 것이다.
그 말씀을 듣자마자 내 몸은 뜨거운 불덩어리가 되었다. 수만 볼트 전기에 감전된 것 같이 온몸이 뜨거워 견딜 수 없었다. 세 시간이 흘러갔는데도 계속 기도가 터져나왔고 공중으로 날아갈 듯 기쁨이 충만하여 새벽 집회 시간이 시작될 때까지 성령 세례가 이어졌다. 마지막 집회까지 모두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이른 아침 공기가 어찌나 맑고 신선하던지 나무와 풀, 돌까지 얼마나 아름답고 귀하던지 연신 할렐루야 찬송을 부르며 걸어갔다. 하루아침에 온 세상이 다 바뀐 것이다. 이때 진리 하나를 깨달았다. 세상이 바뀌어야 내가 바뀌지. 늘 그랬던 생각이 명쾌하게 이렇게 변했다. 내가 바뀌면 세상이 바뀐다. 성령님이 오셔야 내가 바뀐다. 너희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용서를 받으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천구백칠십 년 내가 최전방 철책선 부대인 십오 사단 오십 연대에서 소대장으로 근무할 때 우리 소대원 사십 명에게 전도를 시작했다. 어찌 보면 그들은 모든 대한민국 군인 중에 제일 돈 없고 백 없는 집의 아들들이었다. 그런 생각을 하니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 주일날 오전 소대원들과 함께 예배드리며 복음을 전했다. 예배드린 지 오 개월 정도 지나자 예수를 구원자로 영접한 친구들이 여럿 있었고 소대 분위기가 가족 같은 화목한 분위기로 바뀌었다. 구타와 기합이 확연히 줄어들고 건빵, 내복 등의 보급이 공정하게 이루어졌다. 그리고 소대별 작업이 명해지면 서로 협력해서 빨리 완결하니 장교들로부터 우리 소대가 가장 모범적인 소대라는 칭찬을 듣게 되었다. 하루는 전중섭 대대장이 나를 부르셨다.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자였는데 놀라운 말씀을 했다. 송소위, 이제부터 너희 소대원만 예배드리지 말고 칠백 명 대대원 전체가 예배드리도록 해라. 네? 사단 감찰부에서 장교들을 순회시켜 전 사단 내 부대의 정신전력 측정 검열을 했는데 우리 소대가 사단 내에서 일 등을 하여 대대장님이 대령 진급 예정자가 된 것이다. 나는 신학교를 다닌 적이 없으니 군종 목사님을 모시자고 제안하자 대대장님의 답변이 황당했다. 송소위, 군대는 명령으로 보직을 결정한다는 것 알고 있지? 내가 오늘 송소위를 목사로 임명하겠다. 당장 이번 주부터 야산에 야외 교장을 만들 테니 거기 모여 예배드리도록 하라. 알겠지? 명령이야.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주일날 대대장님은 부대원 전부가 모인 것이 확인되자 나를 향해 말씀하셨다. 송 목사님, 예배 시작하시죠.
드디어 부대에서 임명받은 가짜 목사가 처음으로 강단에 섰다. 교회 한 번 가본 적 없는 대대장도 앞자리에 앉아 내 설교를 경청하셨다. 예배의 대표기도 순번을 무조건 고참 하사관들 순서대로 시켰다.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개의치 않고 시켰더니 교회에 다녀본 적 없는 중상사들이 늘 하대하던 믿는 병사들에게 빵을 듬뿍 사주며 기도문을 적어달라고 사정했다. 한 달, 두 달 예배가 계속되며 자리를 잡아가자 부대 안에 서로 어려움을 나누고 돕는 사랑의 분위기가 가득 차고 넘쳐 흘렀다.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 제대가 코앞으로 다가왔다. 그동안 믿음을 갖고 예배 잘 드린 부대원들에게 세례를 주고 싶었다. 세례받기 원하는 지원자들을 조사하니 삼백 명 정도 되었다. 대학생 선교회 씨씨씨를 설립하신 김준곤 목사님을 모시고 연대장님 사모님이 축하떡을 준비하여 야외 연병장에 삼백 명이 열을 지어 앉아 세례식이 경건하게 진행되었다. 우리 부대 칠백 명 중 천국 백성들 삼백 명이 탄생하는 기쁜 순간이었다. 행사를 마치고 나자 우리 세례식이 당시 일군 사령관인 한신 장군에게까지 보고되었다. 세례 전 매주 예배를 통해 부대가 화목해지고 단합되었으며 사고가 줄었다는 이야기를 보고받은 한신 장군은 일군 전 장병을 대상으로 신자화 운동을 하라고 선포했다. 그 후 전방 부대 안에서 예배가 활발하게 드려졌고 예배 참석 인원이 크게 늘어났으며 군 장병 세례식이 꼬리를 물고 여기저기서 불같이 일어났다. 그 기적 같은 사건의 중심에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나를 세워주셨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기에 감사할 뿐이다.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십이월 성탄의 계절이 돌아왔다. 우리 반 육십 명 그부들에게 성탄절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알리고 싶어 크리스마스 선물로 성경을 사주기로 했다. 성경 육십 권을 한 권 한 권 예쁘게 포장해서 이튿날 아침 일찍 학교에 가서 책상 위에 성경 선물을 올려놓았다. 잠시 후 학우들도 하나둘 등교를 시작했다. 모두 다 고마워했고 웃으며 가방 속에 성경을 넣었다. 나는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했다. 하나님, 이 책을 통해 구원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 후 수십 년이 지난 이천십칠 년 필리핀에서 선교사로 수고하던 친구 이훈찬을 만났다. 그는 교사로 근무하다가 얼마 뒤 교직을 사표내고 선교사로 지원하여 필리핀에 가서 사역하는 귀한 친구였다. 사역하던 기간에 안타깝게 아내와 사별했고 그 후 선교에 더 속력을 내기 위해 필리핀 여자와 결혼했다고 하는 사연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았다. 그런데 대화 중 갑자기 이 친구가 이런 말을 했다. 석홍아, 네가 고등학교 시절 열심히 교회 다니는 걸 보고 많은 감동을 받았어. 그리고 네가 성탄 선물로 줬던 성경을 읽고 나도 하나님을 알게 되었어. 정말 고마워.
너무 놀라웠다. 용돈을 털어 산 그 성탄 선물의 달콤한 열매를 보는 감격적인 순간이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삼십구 세에 나는 미국 뉴욕 퀸즈보로에 있는 임마누엘 세계 선교교회의 담임 목사로 부임했다. 첫 단독 목회를 하면서 하루라도 빨리 교회당을 짓고 다른 선배 목사님들처럼 교인 수를 늘려야 할 것 같아 오직 외적 성장만 생각했다. 그러는 중 교인 수가 성장하고 헌금이 점점 늘어나자 헌금이 제일 많이 쓰인 곳은 교회 주차장 확장이었다. 그래서 계속 땅만 보며 살았다. 교회 이름은 세계 선교교회였지만 선교는 뒷전이었고 우리 교회를 건축하고 나면 교육관을 짓고 기도원을 세우고 교인 묘지를 만들고 그러다 보면 십 년, 이십 년 된 교회 본당 건축이 오래되어 신축 이야기가 나온다. 이렇게 헌금이 교회 안으로만 돌고 돌다 보면 평생 나만 편하게 예배드리고 잘 먹고 즐기는 교회가 되고 마는 것이다. 아쉬움 가득한 구 년의 이민 목회를 마치고 천구백구십사 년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청주 우리 아파트에서 사월 오일 부활주일에 개척교회를 시작할 때 나는 교회의 제일 존재 목적인 선교에 힘쓰지 못한 점을 깊이 반성하고 회개의 무릎을 꿇었다. 나이 사십팔 세 늦게 개척하는 교회인데 오직 하나님께 감동을 끼치는 교회, 사람들이 칭찬하는 교회를 세워야겠다고 다짐했다. 한 달 만에 이십 명 정도가 모였는데 헌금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을 선교와 구제를 위해 사용한다는 지침을 정했다. 첫 달 헌금은 백만 원이 모였는데 나는 첫 헌금이니 내 사례비까지 백만 원 전액을 선교비로 쓰자고 제안했다. 교인들은 내가 한 달을 사례비 없이 살아야 한다는 사실에 안타까워했지만 담임 목사의 의지가 확실한 것을 알고 아멘으로 화답해 주었다. 그렇게 결정된 백만 원 중 절반은 장로회 신학대학의 건축비로 송금하고 나머지 절반은 청주 베다니 농아학교의 후원금으로 보냈다. 두 번째 달도 헌금이 비슷하게 백여만 원 나왔다. 그중 육십오 퍼센트를 떼어 세 명의 선교사 후원비로 송금했다. 그리고 나서 며칠 후인 구십사 년 유월 어느 날 새벽 전화 벨소리가 요란하게 울렸다. 아직 잠에서 깨어나기 전이었다. 전화기를 들었더니 생각지도 못한 분의 음성이 들렸다. 송 목사, 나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요. 목사님, 어쩐 일로 이렇게 일찍 전화를 하셨어요? 송 목사가 역이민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오늘 새벽 예배를 드리다가 송 목사 생각이 나서 예배 끝나고 바로 전화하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개척교회를 막 시작했습니다. 어디서요? 사택 아파트에서요. 아니, 아파트에서 어떻게 개척을 해요? 그게 현재 재정도 없고 해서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 명성교회가 청주에 개척교회를 세워야겠네. 교회 부지를 사줄 테니 빨리 예배당을 지어요. 그렇게 아파트에서 예배 드리다가 주민들 항의로 나가라 하면 어떡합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목사님, 예산은 어느 정도나 지원해 주실 수 있는지요? 한 삼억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몇 마디 하는 동안 개척 자금이 다 해결된 것이다. 일억만 해줘도 고마운데 삼억 원을 먼저 말하시니 내가 깜짝 놀랐다. 아직 덜 깬 잠이 확 달아났다. 개척 원년에 큰 은혜를 입었다. 아무리 큰 교회라 해도 이렇게 쉽게 큰 재정을 보조해 주는 일이 쉽지 않은데 이 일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주관하셨다. 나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선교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깨달았다. 현재 우리 교회는 이십사 년간 육십여 명의 선교사를 후원하고 있다. 내가 만약 선교보다 내 사례비를 먼저 챙기고 교회 내부의 일에 급급했다면 이런 귀한 열매가 있었을까? 하나님 나라를 먼저 생각하자 우리 교회는 급성장하는 큰 축복을 받았다. 구십육 년 십이월 이십이일 성탄절을 삼 일 앞두고 입당 예배를 드렸다. 개척 이 년 만에 아름다운 삼 층 예배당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다. 선교에 먼저 힘쓰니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건물을 주셨다. 백여 명 식구가 넓은 예배당에서 예배드리고 교육하고 친교했다. 처음엔 예배당이 너무 커서 언제 다 채우나 걱정했는데 몇 년 지나니 사백 명이 또 금방 채워졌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급성장을 이루어 주셨다. 남녀 선교회와 청년회 등 모든 기관은 선교체제로 조직 운영하여 자치적으로 선교에 힘쓰도록 지도했다. 교회란 건물이 아니라 성도들의 모임이다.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벽돌 예배당에 취해 물리적 예배당만 자랑하는 교회가 되어선 안 된다고 생각했다. 성도들의 신앙과 인격이 건강하게 세워지는 교회를 만들고 싶었다. 그런 교회가 주님 오실 때까지 영원히 존재하는 교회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천사 년 교회 창립 십 주년을 맞았다. 천구백구십사 년 다섯 명이 드렸던 예배가 십 년이 되어 오백 명으로 늘어난 것이 너무 놀라웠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될 수 없는 기적 같은 일이었다. 사실 많은 선배, 친구 목사들은 내 개척이 어려울 거라고 걱정들을 했었다. 송 목사, 개척 지역이 서울 근교라면 모르겠지만 청주 지역은 정말 힘들 텐데. 이제 송 목사 나이가 사십팔 세 아닌가. 삼십 대라면 몰라도 지금은 어려워. 그런데 결과는 그들의 예상과 달리 너무도 풍성했다. 도저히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었다. 누구든지 시기와 환경을 탓하지 말고 선교와 기도가 부족함을 탓해야 할 것이다. 선교는 내 교회가 먼저 부흥하고 재정이 넉넉해져 모든 준비가 완벽히 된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즉시 행해야 한다. 그럴 때 부흥과 축복이 따라온다는 것을 나는 절절히 체험했다.
천팔백팔십사 년 푸른 눈의 선교사들이 선교의 사명을 품고 우리나라에 들어왔다. 그들은 복음을 위해 안락하게 살 수 있는 권리와 행복을 기꺼이 포기했다. 자신을 박해하고 비난하는 조선인들을 위해 생명을 기꺼이 내던졌다. 만약 그들의 고귀한 헌신이 없었다면 우리가 지금 어찌 구원의 은혜를 입을 수 있었겠는가? 그들의 선교하는 헌신과 결단이 있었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누리고 있다. 우리 교회는 선교사들의 재정 지원을 위해 교사나 찬양대원의 모임 회식비 등을 모두 없앴고 찬양대 반주자와 지휘자의 사례비도 지급하지 않았다. 온 대원과 함께 받은 은사를 거저 드리자는 취지였다. 대형 버스도 구입하지 않고 성도들의 개인 승용차에 새 교우들을 합승시키는 운동을 벌였다. 주일 점심은 구역별로 비용과 봉사까지 책임졌고 교회 냉난방도 절약형으로 운영했다. 그 결과 교회가 선교를 시작한 날부터 지금까지 선교비를 하루도 빼거나 늦춘 일이 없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 때도 예외는 없었다. 선교는 재정 후원만으로는 안 된다. 기도운동을 함께 펼쳤다. 선교사 한 가정과 한 구역을 자매 결연한 후 메일을 주고받으며 기도 제목을 파악하고 선교사님이 귀국하여 교회를 방문하면 구역에서 초청 예배도 드리고 식사하며 교제한다. 남녀 선교회와 선교사 한 가정씩을 연결해서 집중으로 기도하여 선교사님은 이중으로 기도 지원을 받는다. 선교사를 재정적으로 영적으로 책임지고 후원하는 것이다. 그 결과 우리 교회는 부흥하고 평안한 복을 누리고 있다.